대부분 사람은 하루에 세 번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먹는 건강식품도 식사와 같은 리듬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아침, 점심, 저녁. 이 시간대는 단순히 시계의 구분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바뀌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건강식품을 언제 먹느냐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 시간대에 따라 흡수율, 효과, 부작용, 그리고 몸의 리듬이 모두 달라집니다. 오늘은 건강식품은 왜 시간에 맞춰 먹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떤 영양제를 언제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가? 이 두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침은 에너지를 깨우는 시간입니다. 아침은 신진대사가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밤새 비워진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고 위의 활동도 느려 있습니다. 이때는 활력을 주고 대사를 깨우는 영양소를 챙겨야 합니다. 비타민 비군은 피로를 풀고 에너지를 만드는 필수 영양군입니다. 커피 대신 비타민 B로 활력을 시작해보세요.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을 높이고 하루 종일 세포를 보호합니다. 공복에도 좋지만 속이 약하면 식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멀티비타민은 하루 영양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기본템입니다. 아침 식사 후 복용하면 흡수율이 높습니다. 오메가쓰리는 두뇌 집중력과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적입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세포 에너지 공장을 깨워 피로를 줄이고 활력을 높입니다. 이것도 지방이 포함된 음식과 함께 드세요. 아침은 활성화의 시간입니다. 이때 비타민과 에너지계 영양소를 섭취하면 하루 전체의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점심은 소화와 회복의 시간. 소화기관이 활발하고 장운동도 활발해지는 시간대죠. 따라서 흡수가 잘 되는 영양소, 장과 면역을 돕는 보조제가 좋습니다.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운동이 활발한 점심시간이 유산균이 장까지 잘 도달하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식후 한두 시간 후 복용이 가장 좋아요. 비오틴은 피부, 머릿결, 손톱 건강을 지키는 비타민 비세븐과 탄수화물의 대사를 도와 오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홍삼 또는 인삼 추출물은 피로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점심 전후로 복용하면 오후 내내 활력이 유지됩니다. 루테인과 아스타잔틴은 눈의 피로와 산화를 줄여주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점심 식사에 지방이 들어있는 음식이 있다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합성되지만 실내 생활이 많다면 보충이 필요합니다. 점심 식사 후 지방 성분이 있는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점심은 회복과 유지의 시간입니다. 아침에 쏟은 에너지를 보충하고 오후 피로를 덜어주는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저녁은 회복과 숙면의 시간입니다. 하루의 활동이 끝나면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 시간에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숙면을 유도하며 간을 회복시키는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을 돕습니다. 저녁 식후나 자기 전 복용이 좋습니다. 칼슘은 뼈 건강과 신경 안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밀크시슬은 간 해독 작용을 돕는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간의 해독 활동이 활발한 밤 시간대에 복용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콜라겐, 비타민씨는 피부 재생과 탄력 회복을 돕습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 밤에 복용하면 피부 개선 효과가 커집니다. 테아닌 또는 멜라토닌 보충제는 긴장을 풀고 깊은 잠을 돕습니다. 잠자기 삼십 분 전에 섭취하세요. 저녁은 치유의 시간입니다. 몸이 하루 동안 받은 피로를 풀고 내일을 준비하는 회복의 리듬이 시작됩니다. 하루 건강 루틴을 정리하면 아침은 비타민 B, 비타민 C, 멀티비타민, 오메가쓰리, 코엔자임 큐텐. 점심은 유산균, 비오틴, 홍삼, 루테인, 비타민 D. 저녁은 마그네슘, 칼슘, 밀크시슬, 콜라겐, 테아닌. 여러분, 건강식품을 아무 때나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언제 먹느냐가 무엇을 먹느냐만큼 중요합니다. 같은 영양제라도 아침과 밤에 먹을 때 효과는 전혀 다릅니다. 비타민 B를 밤에 먹으면 오히려 각성 효과로 잠을 방해할 수 있고, 칼슘을 아침 공복에 먹으면 위산과 충돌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우리 몸은 정확한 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간, 위, 장, 근육, 심장 같은 모든 기관이 하루의 리듬에 맞춰 움직이죠. 그래서 영양제를 그 리듬에 맞춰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 영양학, 즉 chrono nutrition CHRONO nutrition의 원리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그리고 올바른 시간에 챙기는 습관이 당신의 몸을 서서히 바꿔놓습니다. 이제부터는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먹는가를 기억하세요. 아침엔 활력, 점심엔 회복, 저녁엔 치유. 당신의 하루는 어떤 영양으로 채워지고 있나요? 건강은 타이밍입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